2026년도 여러분 무엇을 KPI, 무엇을 목표로 삼고 계십니까? 저는 그 무엇보다 돈을 지키는데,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지키는데, 비용을 아끼는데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경제 성장이 굉장히 둔화합니다. 거기다가 환율 리스크가 굉장히 크죠. 물가 인상은 어마어마하고요. 건강보험료도 인상됩니다. 그래서 연봉이 작년 대비 인상되더라도 예를 들면 작년에 100을 받았다. 올해 110을 받는다. 근데 110에서 빠질 게 빠지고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 100보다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저희 집에 두 여자가 학교를 갑니다. 첫 번째, 와이프가 카이스트 PMBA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한 학기 학비가 대략 830만 원, 1년에 한 1,600만 원, 1,700만 원 돈이 들어가고요. 첫째가 사립초등학교에 들어갑니다. 사립초 중에서도 학비 비싸기로 유명한 우촌초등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입학금 포함해서 1년에 1학년이 보통 들어가는 비용이 1,400에서 1,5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두 여자 앞으로 들어가는 학비만 해도 약 3천만 원, 3천만 원 이상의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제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3천만 원이라는 돈은 절대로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긴축 재정을 2026년도에는 집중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